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과 끝에 가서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삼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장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의 맨 마지막의 결론은 아주 영광스러운 묘사로 끝납니다. 오늘 출애굽에 나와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이 되었던 때가 출애굽이 유월절 바로 직후에 이루어졌으니까 첫째 달 중순 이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의 성막이 지어진 때가 그 다음 해 일월 첫날이었습니다. 그들의 일월은 우리들에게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에 해당되는 때니까 우리 지금의 우리의 이 시간으로 따지면 한창 팬데믹이 시작해서 더 이상 모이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삼월 바로 그 중순 그때가 첫날, 그때에 이 성막을 하나님께 바쳐 드렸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이라는 시간이 대략 출애굽으로부터 일 년 시간이 대략 지나서 시내산까지 온 다음 시내산에서 그들이 머물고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언약 맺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멸망당할 직전까지 갔다가 모세의 기도 때문에 간신히 살고 나서 그들이 오늘 사십 장에 하나님의 회막을 완성하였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는 완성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드렸다, 이렇게 끝날 것 같은데 그 바로 그 바쳐드린 내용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하셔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 곧 회막에 가득 덮이고 그 안에 영광이 충만하여서 모세가 들어가지 못했을 정도로 그렇게 되었다. 그리고 그 구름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떠날 때 그 구름이 떠서 가면 따라가고 구름이 가만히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은 가만히 있었다라고 이 출애굽기 사십 장은 아주 영광스러운 장으로 이 마지막을 묘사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삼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다. 또 삼십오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 이 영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많이 쓰잖아요. 영광, 영광, 영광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찬양할 때 하고, 아, 그분은 정말 영광 가운데 계신 분입니다 라고 얘기도 하고, 또한 참 영광스러운 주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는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도대체 뭘까? 그 단어를 제가 가끔가다 강조했던 내용처럼 원래 뜻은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무게를 무겁다라는 것보다 전체적인 어떤 면을 묘사할 때 인격이 그분은 참 출중하고 정말 무게가 있는 분입니다 라고 쓸 때 그 무게를 의미합니다. 그분의 말은 가볍지가 않고 한 번 하면 꼭 지키고 정말 무게가 있습니다. 그 무게를 의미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묘사하기 위하여 우리가 쓰고 있는 말에 조금씩 비슷한 것을 제가 지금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감히 견딜 수 없는 너무 그 가치가 크기 때문에, 또는 그 어떤 퀄리티가 너무 무거워서 어떠한 것을 올려놔도 그 무게가 감당이 안 되는 것들, 바로 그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 어떤 퀄리티나 또는 그 질적인 면에서 혹은 그 모든 성격이나 내용 면에서 감히 이 세상에 있는 어떠한 것과도 비교가 안 되는 것을 묘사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세상의 영광하고 무엇하고 비교하겠습니까? 금하고 비교하겠습니까? 다이아몬드하고 비교하겠습니까? 아니면 이 태양이 빛난다고 하지만 태양하고 비교하겠습니까? 뭐하고 비교하겠습니까? 사실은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비교 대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비교를 해야만 하는 것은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물질 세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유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럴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 이런, 이러한 모습일 것이다. 그걸 제일 잘 나타내주는 것이 찬란하다, 빛나다, 불처럼 타오른다, 이런 표현들입니다. 결국은 찬란하다는 말도 빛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빛나다는 것도 빛과 관련되어 있고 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결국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 그 엄중한 무게를 가지고 나타나셨을 때, 그 초자연적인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에 그것을 표현할 다른 길이 없습니다. 현상으로만 표현했습니다. 구름. 구름이 하나님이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것을 초자연적인 현상을 자연적인 눈으로 우리가 묘사한 내용입니다. 거기에 있는 어떤 불, 구름 가운데 불이 있었다. 그 도대체 뭐냐? 모릅니다. 그러나 아, 그분의 어떤 영광의 모습이 그렇게 등장한 것이구나. 우리는 인간의 제한된 개념과 제한된 생각과 제한된 언어와 인간이 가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제한된 이성과 지식 가지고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은 진짜다. 하나님의 영광은 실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인간이 유추해낼 수 있는 몇 가지 증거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다. 오늘 저는 그 증거들을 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는 이 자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 계시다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멋진 밤하늘을 보고 별을 볼 때 눈물이 나는 것은 그 찬란함 때문이에요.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는 잠시 캄캄한 칠같이 어두운 밤에 그 하늘을 보면서 그 별과 그 하늘을 꽉 채운 별들을 보면서 잠시나마 야, 하나님 참 이 별들을 어떻게 다 지으셨을까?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에 대하여 잠시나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부터 오는 영광스러움입니다. 그러나 이 영광스러움은 하나님의 영광을 다 드러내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때에 특별한 어떤 방법으로 특별하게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보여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런 때가 몇 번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 야훼의 영광이 드러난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신 것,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강림하셨던 야훼 하나님을 멀리서나마 목격하였던 것, 또 솔로몬의 성전, 오늘 본문도 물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지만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헌당했을 때에 그 솔로몬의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해서 본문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던 것. 몇 가지 외에는 여호와께서 직접 그분을 드러내신 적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선지자가 환상을 봤다든가 또는 어떤 어, 이상한 어떤 계시를 받았다든가 그런 어떤 여호와의 영광이 잠시 잠시 나타났지만 직접 많은 사람들이 보고 이 땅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여서 쭉 펼쳐진 것 같은 그런 영광은, 특별한 계시는 몇 번 나오지 않습니다. 그 여호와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는 요한복음 일 장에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오늘 아버지의 독생하신 자의 영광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영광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오히려 그 영광이 찬란한 빛이나 구름이나 혹은 불이나 혹은 이 세상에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심지어 모세조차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영광으로 묘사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묘사했냐면 육신이다. 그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다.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 첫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은혜가 충만했다. 왜 은혜가 충만했을까요? 모든 사람이 다 가까이 와서 만질 수 있었으니까. 혈루병 걸린 십이 년 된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옷깃을 만질 수 있었습니까? 죽은 자를 살려 시체 옆에 가서 그 관을 만져주셨습니까? 죽은 자도 예수님을 만나고 병든 자도 예수님을 만나고 죄인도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도 예수님 곁에서 같이 식사하고 그분의 모든 것들이 은혜로 왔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을 묘사할 때 친근한 영광이지만 그분은 참 은혜로 왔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영광이었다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게 특별한 영광입니다. 우리 곁에 오신 영광.
내가 입은 몸과 똑같은 옷을 입고 오신 그 영광, 그 영광스러움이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에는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여호와께서 얼마나 그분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고 싶으셨으면 기쁘게 그분이 임재 가운데 드러나셨을까. 오늘 저는 이 마지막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어떤 일이 누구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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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는 것이다. 근데 그 말을 들은 사람이 그 내용을 잘 듣고 있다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 내용 하나 틀리지 않게 그대로 어떤 일을 했습니다. 혹은 만들었습니다. 부탁한 사람이 그걸 봤더니 너무 흡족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부탁한 사람이면 그걸 봤을 때 여러분의 마음과 얼굴 표정과 여러분의 행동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했다. 얼굴로 드러날 것이고 말의 표현으로 드러날 것이고 행동으로 드러날 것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겠느냐. 너무 기쁘다. 그렇게 말하겠죠. 오늘 하나님의 표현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는 일꾼들을 세웠습니다. 그 일꾼들은 물론 성령께서 감동해 주신 사람들이죠. 그리고 성령께서 감동해 주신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물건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딱 되는 첫 달, 첫째 날 성막을 딱 세우고 모든 물품을 갖췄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너무 마음이 기쁘셔서 그 성막 안에 친히 임하셔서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임재로 성막을 채우고 성막 위를 가득 채웠습니다. 너무 마음이 기뻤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됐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었구나. 내가 너희 가운데 있겠다고 한 그대로 너희들이 했구나. 내가 너희를 흡족히 여기노라. 내가 기쁘게 인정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하나님의 기쁨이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안에 들어와서 거기에 머무시는 가운데 함께한 이 묘사 가운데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죄인인 인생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기뻐하신다는 게 말이 되느냐? 사실은 말이 안 되죠. 금세 가면 뒤돌아서면 배반하고 금세 뒤돌아서면 딴 생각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기, 기뻐하시면서 머무신다? 좀 이상한 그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죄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여긴다 그 뜻 아닙니다. 하나님 죄와 함께 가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용서하시면서 또 함께하고 그들의 제사를 받으시면서 함께하시고 그러시면서 그들을 계속 가르치시고 또 가르치시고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백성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열정과 열성을 가지고 애쓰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와 기쁨과 함께하심과 교통하심과 그리고 하나님 교제하고 싶으심과 만나고 싶으심이 오늘 이 사십 장의 맨 마지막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이 드러난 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신 것입니다. 성육신하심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하기 위해서 내가 육신을 아예 입었다. 장막을 친 게 아니다. 단순히 장막만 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의 육신을 입고 육신의 장막을 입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 영원히 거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그리고 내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나를 믿는 자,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그 자녀가 되어 나와 함께 영원히 거하는, 영원히 내 영광 가운데 거하는 내 기쁨의 대상이 바로 너희들이다. 우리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의 영광이 깃들고 또 예수님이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예수님께서 함께 대화하고 싶어 하시는 기쁨의 대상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가 오늘 하루 주님께서 나를 대할 때 그렇게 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이제 나타나죠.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왜? 영광은 우리에게 가까이 왔지만 그분의 본체를 보면 이 정도예요. 그분의 진짜 영광을 우리가 알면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 그분의 진짜 영광의 본체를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거를 깨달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진짜 만약 그 영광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는 감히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분이 우리 가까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곁에 가야 돼요. 또 이 딜레마 속에서 우리는 사는 거예요. 경외하면서 가까이, 가까이 있으면서 경외하고, 또 더 가까이 가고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면서 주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평생 살다가 주님의 와라 그러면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빛 가운데로, 그 찬란함 가운데로 우리는 또한 그 속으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 팬데믹 현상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오늘 주님의 영광을 묵상하시고 그 영광스러운 찬란한 분이 내 주님이시라는 사실 때문에 오늘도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경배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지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렇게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영광으로 드러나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가운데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감히 모세도 그 영광 앞에 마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와 진리로 가까이 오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보혈을 흘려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부활시켜 주시기 위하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 위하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대합니다. 어찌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찌 그것을 다 느낄 수 있겠습니까? 조금밖에 느끼지 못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우리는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머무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날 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 원하며 기쁨으로 걷기 원합니다. 하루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 땅의 영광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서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내어주신 영광의 예수 그리스도, 다시금 부활하셔서 육신의 그 부활을 이루시고 우리를 부활시키시기 위하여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종들 위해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해와 주임지스교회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